안녕하세요. 33일 만에 돌아온 1위 팀 유튜버 의리캐스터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이딴 경기력으로 2위가 맞나 했었는데 오늘 경기를 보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LG가 우리보다 위에 있는 게 맞나? 아니, 그렇잖아요. 이틀 연속 실책을 3개나 했는데 우리보다 위에 있는 게 말이 안 되잖아. 그리고 너무 오랜만에 윗동네로 올라와서 그랬나 제가 좀 착각을 했었나 봐요. 야구에서 요행을 바라는 게 꼭 죄악은 아니더라고. 일단 이때 상황부터 다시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4회 말이었죠. 넉점 차로 지고 있었는데 선두타자 안치홍이 안타를 치고 나갑니다. 이때 사실 2루까지도 한번 넘볼만 했는데 자기 객관화가 너무 잘 되어 있네요, 우리 팀장님. 이걸 보니 왠지 어제 치홍이 형은 김재걸 코치랑 생각이 달랐을 것 같아요. 그쵸? 아무튼 이후에 노시환이 볼넷 골라 나가면서 1사 1, 2루 찬스가 되었고 이때 주장님의 좌전안타가 터집니다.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인데 이번에 멈춰 세웁니다, 재걸이 형이. 근데 어제 그거보다 지금 이게 훨씬 더 갈만해 보이는데? <laughs> 기분 탓인가? 그리고 나서 이진영 희생플라이로 1점 내고 타석에는 타점 패티시가 있는 이도윤이 들어섭니다. 결국 또 득점권의 주자가 있는 것을 보고 흥분을 참지 못했죠. 근데 여기서 신민재가 채은성 3루 가는 거 막아보겠다고 송구했다가 사고가 나고 맙니다. 덕분에 순식간에 4대3까지 쫓아가게 되었어요. 아, 김재걸 코치가 바랬던 게 이런 거였구나 싶더라고요. 근데 진짜 야구가 참 잔인해요. 이러고 나서 곧바로 최재현 타구가 또 신민재한테 가네? 결국 멘탈 회복이 아직 안 된 신민재가 또다시 송구 실책을 하고 맙니다. 제가 이때 깨달았잖아요. 우리가 LG 밑에 있는 게 맞나? 근데 우리가 그렇다고 꼭 요행만으로 어부지리로 오늘 경기를 잡았느냐? 딱 여기까지 하고 끝났으면 그게 맞는데 이 이후에 나온 장면들이 진짜 왜 우리가 33일 만에 다시 1위로 올라서야 하는 팀인지를 정확히 주지시켜 주었습니다. 문현빈의 완벽한 홈보살. 어제 끝내기 기회에서의 안치홍 홈쇄도는 살아서 들어갈 수 있는 단 하나의 수를 기대했던 장면이었다면 이번 문성주의 홈쇄도는 단 하나의 수만 아니면 살겠다 싶어서 뛴 거였을 텐데 현빈이가 그 단 하나의 수, 한치의 오차도 없는 정확한 홈송구를 해버리고야 말았습니다. 아마 이 장면에서 대부분의 야구팬 분들이 한화이글스의 1위 탈환을 인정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문현빈뿐만 아니라 우익수가 이진영이어서 LG가 추가 진루 시도조차 하지 않았던 장면들도 오늘 경기에 두 번 정도 나왔었거든요. 이글스 역사상 이렇게 어깨 좋고 타격 좋은 토종 외야진을 구축한 건 단언컨대 처음일 겁니다. 이런 거 보면 진짜 올해 무조건 우승해야 된다니까. 암튼 저 보살 직후에 우리뿐만 아니라 선수들도 뭔가를 느꼈나봐요. 5회 말에 결국 역전 찬스가 찾아옵니다. 이번에도 안치홍부터였습니다. 그리고 불러들인 건 노시환. 우리가 지난 LG전들을 통해서 얻은 교훈이 하나 있다면 박해민한테만 안 보내면 된다 아니었겠습니까? 귀신같이 어제 오늘 코너로만 치더라고 타자들이. 근데 이렇게 역전하고 나니까 비가 미친듯이 쏟아지더라고요. 그리고 거의 2시간 가까이를 퍼부었습니다. 분명히 초단기 예측에도 없던 비구름들이 자꾸 어디선가 생겨나. 이때 진짜 저도 샤머니스트 될 뻔했다니까요.
근데 야, 볼파크 진짜 쓸데없이 배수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해놨더라고요. 분명히 여기저기 인피니티 풀 생기고 난리도 아니었었는데 이게 진행이 되네. 근데 웃긴 게 염경엽 감독이 비 오기 전에 던지고 있던 이지강을 비 온 뒤에도 안 바꾸고 그냥 밀고 가서 그런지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우천 중단 끝나고 나서 아주 비 오는 날 먼지 나도록 두들겨 팼습니다. 저희가 최종 점수 5대10. 결국 또다시 우리 팀 마운드는 선발 문동주가 내준 넉점을 제외하고는 단 1실점만을 내주며 호투했고, 불가능할 것만 같았던 송승기 공략은 살짝 요행 섞어서 가능했다 하더라도 두 자릿수 점수까지 냈던 것은 어쩌면 그간 죽어있던 타자들 안치홍, 이도윤, 황영묵, 노시환 등이 살아났기 때문이었다고 봅니다. 그래요. 결국 이 선수들을 어떻게든 살려야 우리가 삽니다. 자, 오늘 리뷰 끝내기 전에 문동주 관련해서 하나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저는 일단 이건 추측입니다. 제 뇌피셜이에요. 저는 어깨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동주가. 제가 이제 어깨 관절 와순 파열을 당해본 경험자인데 가끔씩 동주가 공 던지고 나서 마운드 주변을 배회하는 장면이라던가 피니시 동작이 어딘가 어설플 때가 있다던가 하는 것들을 볼 때, 그리고 아무 이유 없이 갑작스레 구속이 급격하게 하락하는 것들을 보면 아직 심각한 단계까지는 아닐지라도 뭔가 구조적으로 미세한 통증이 어깨 쪽에서 발생하고 있지 않겠느냐 하는 의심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어깨가 한번 다치면 회복이 다른 관절 근육에 비해 굉장히 더디거든요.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꼭 이렇게 공백기를 가지게 되면 그 주기가 3주에서 한 달 정도인 것도 참 뭔가 깨름직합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어깨 과열돼서 굳어지면 3주에서 한 달 정도 지나야 다시 원상복구 되고 그랬어서 그냥 제 경험을 토대로 뇌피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그러니까 어깨에 불편함이 있다, 피로가 쌓였다 등등의 그간 새어나온 얘기들이 저는 그냥 나온 얘기가 아니라는 생각도 들고요. 오히려 몇몇 커뮤니티에서 우려했던 그런 꾀병 이런 것보다는 동주가 오히려 부상을 축소하고 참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걱정이 좀 듭니다. 뭐 아니길 빌어야죠. 자, 아무튼 우리 1위 팀 팬 여러분들, 저는 이제 여기서 물러가 보겠습니다. 월요일 잘 보내시고 사직 롯데전 리뷰 때 뵙겠습니다. 잘 자요.